세계 곳곳의 문화적 교류는 때로 놀라운 발견을 가져다 줍니다. 특히 한국의 공중목욕탕 문화는 서양 사람들에게는 낯선 경험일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한국의 고유한 목욕 문화와 유럽인들이 이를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탐구합니다. 한국의 공중목욕탕은 단순한 청결의 장소를 넘어 사회적 교류의 공간으로 문화적 전통을 전달하는 매개체로 기능해왔습니다. 반면 유럽 문화에서는 목욕이 보다 사적이고 개인적인 활동으로 여겨져 한국의 공중목욕탕 문화는 그들에게 새롭고 다른 경험을 제공합니다. 한국의 공중목욕탕 문화는 단순한 청결의 장소를 넘어 깊은 역사적, 사회적 의미를 지닙니다. 이 공간은 과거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한국 사람들의 일상생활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사회적 교류와 문화적 전통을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통적으로 목욕탕은 지역 사회의 중심지로 사람들이 모여 정보를 교환하고 소식을 나누는 장소였습니다. 또한 이곳에서 이루어지는 목욕은 신체적, 정신적 정화의 의미를 갖고 종교적 또는 의례적인 요소를 포함하기도 합니다. 한국의 공중목욕탕에서의 경험은 다양한 세대에 걸쳐 공유되며 이를 통해 전통이 계승됩니다. 어린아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모든 연령대가 이용하는 이곳은 세대 간의 소통을 촉진하고 공동체 내에서의 유대감을 강화합니다. 특히 목욕탕에서의 스크럽, 마사지, 온탕과 냉탕을 오가는 활동은 한국인의 건강과 웰빙에 대한 관심을 반영하며 공동체의 일원으로서의 소속감을 느끼게 합니다. 공중목욕탕은 한국에서 공동체 의식을 형성하는 중요한 장소입니다. 이곳에서의 상호작용은 단순한 사회적 만남을 넘어 서로를 돌보고 지원하는 공동체 문화를 반영합니다. 공중목욕탕은 개인의 사생활을 넘어서 공동체의 일원으로서의 책임과 역할을 상기시키는 공간이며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문화는 한국 사회의 단합과 조화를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한국인의 삶 속에 깊이 뿌리내려 있습니다. 유럽의 목욕 문화는 국가별로 다양한 형태와 전통을 지니고 있습니다. 고대 로마의 온천 문화에서부터 시작된 유럽의 목욕 문화는 공중 목욕탕, 개인 욕실, 사우나 등 다양한 형태로 발전해 왔습니다. 예를 들어 핀란드의 사우나 문화는 사회적 교류의 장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터키의 하맘은 전통적인 목욕 문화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유럽의 각 국가들은 자신들만의 독특한 목욕 관습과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들의 문화적 정체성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유럽 문화에서는 목욕이 주로 개인적인 활동으로 여겨지며 개인의 사생활 보호와 존중이 중요한 가치로 간주됩니다. 이는 목욕 문화에서도 드러나 많은 유럽인들은 개인 욕실에서 혼자 목욕을 즐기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러한 개인주의적 접근은 목욕을 통한 개인의 휴식과 재충전의 시간으로 인식되게 하며 공중목욕탕 문화와는 큰 차이를 보입니다. 한국의 공중목욕탕 문화와 유럽의 목욕 문화 사이에는 뚜렷한 차이가 존재합니다. 한국의 목욕탕 문화는 공동체적, 사회적 상호작용을 강조하는 반면 유럽의 목욕 문화는 개인의 사적인 공간과 시간을 중요시합니다. 이러한 차이는 각 문화의 사회적 구조와 가치관에서 비롯되며 한국과 유럽 각각의 목욕 문화가 갖는 의미와 중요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문화적 대비를 통해 우리는 서로 다른 문화의 아름다움과 다양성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알렉스는 유럽의 작은 마을에서 자라 개인적인 공간과 사생활을 중시하는 문화에 익숙했습니다. 그의 한국 여행 중 친구들이 공중목욕탕에 가자고 제안했을 때 알렉스는 매우 궁금했지만 동시에 조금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목욕탕에 도착한 알렉스는 먼저 탈의실의 개방성에 당황했습니다. 유럽에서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 탈의하는 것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의 한국 친구들은 매우 편안해 보였고 알렉스도 곧 이 분위기에 적응하기 시작했습니다. 공중목욕탕의 온천에 들어간 알렉스는 물의 온도에 놀랐지만 이내 편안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물속에서 느긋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한국인들의 모습을 보며 이것이 공동체 의식의 일부임을 깨달았습니다. 때밀이를 경험한 것은 또 다른 모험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불편했지만 마사지를 받고 나서는 몸이 놀라울 정도로 가벼워진 것을 느꼈습니다. 알렉스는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이 특별한 목욕 문화에 매료되었습니다. 이날 이후로 알렉스는 한국의 공중목욕탕 문화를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한국의 목욕 문화가 단순한 청결을 넘어서 사회적 교류와 정신적 안정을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한국과 유럽 사이의 목욕 문화 차이는 두 문화권의 근본적인 가치와 생활 방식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한국의 공중목욕탕 문화는 공동체와 사회적 상호작용을 중요시하는 반면 유럽의 목욕 문화는 개인의 사생활과 개인주의적 가치를 중시합니다. 이러한 차이는 각 문화의 역사적 배경과 사회적 구조에 깊이 뿌리박고 있으며 서로 다른 문화적 특성과 관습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럽인들이 한국의 목욕 문화를 직접 경험했을 때 그들의 반응은 다양합니다.
일부는 공중목욕탕의 개방성과 공동체적 분위기에 새롭게 매료되는 반면 다른 이들은 사생활 보호에 대한 우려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경험은 유럽인들에게 새로운 문화적 관점을 제공하며 다른 문화에 대한 이해와 수용의 폭을 넓히는 기회가 됩니다. 한국과 유럽의 목욕 문화 차이를 통해 우리는 문화적 다양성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 서로 다른 문화적 관습에 대한 이해와 존중은 글로벌 커뮤니티 내에서 조화를 이루는 데 필수적입니다. 문화적 차이를 인정하고 각각의 가치를 존중함으로써 우리는 더 포용적이고 다양한 글로벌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는 국제적인 소통과 협력을 촉진하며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 간의 상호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한 보다 평화롭고 조화로운 세계로 나아가는 길을 제시합니다. 이 글에 대한 해외 반응 댓글을 공유합니다.
한국의 공중목욕탕 문화 정말 흥미롭네요. 유럽에서는 보기 드문 경험이에요. 사람들이 함께 목욕하는 문화. 처음엔 이상하게 느껴졌지만 이해가 가기 시작했어요. 개인주의가 강한 유럽과 달리 한국은 공동체 의식이 느껴져요. 매력적인 문화예요. 한국 방문 때 공중목욕탕을 경험해보고 싶어졌어요. 다른 문화를 경험하는 것도 좋은 일이죠. 사생활을 중시하는 유럽인으로서는 조금 어색할 것 같아요. 하지만 도전해보고 싶네요. 한국인들은 목욕을 사회적 활동으로 여기는 것 같아요. 유럽과는 다른 관점이네요. 유럽에도 사우나 문화가 있지만 한국의 목욕탕은 좀 더 친밀한 느낌이 들어요. 공중목욕탕에서의 커뮤니티 느낌이 정말 좋아 보여요. 한국 문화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어요. 한국에서의 목욕탕 경험, 분명 새로운 문화적 경험이 될 거예요. 기대되네요. 공중목욕탕에서의 사회적 상호작용이 재미있어 보여요. 유럽에서는 좀 더 개인적인 활동이죠.
문화 너머의 물결. 먼 땅 유럽에서 바라본 동양의 작은 나라 한국의 공중목욕탕, 그 따뜻한 물결 속으로. 피부가 닿는 순간 이국의 물은 말을 건네네. 가족의 웃음, 친구의 대화, 공동체의 따스함이 물결처럼 퍼져. 유럽의 차가운 물과는 달리 여기 물은 온기를 간직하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문화의 경계를 허물어. 이 뜨거운 물속에서 서로 다른 두 세계가 만나 목욕탕의 증기 사이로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해. 물결은 이어져 강이 되고 문화의 강은 바다로 흐르네. 한국의 목욕탕에서 배운 공동체의 소중함을 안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